있는 전두환 씨가 2년 전 끝내 사과 없이 사망했는데요. 그런데 지난 3월 전두환 씨의 손자 전우원 씨가 전두환 일가에서 처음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비자금의 실체를 폭로했습니다. 전우원 씨와 그의 모친이 PD수첩에서 최초로 밝히는 전두환 일가의 비밀. 그 내용은 무엇일까요? PD수첩을 찾아온 27살의 청년, 세간을 들썩이게 한 폭로 영상의 주인공 전우원 씨입니다.
저는 전두환 전 대통령 손자 전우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그는 덤덤히 전두환 일가에 대한 얘기를 털어놨습니다.
저의 가족이 어떻게 보면 정말 다 가진 집안이었잖아요. 저도 그런 호화 생활이 어떤 모습인지 경험을 어렸지만 해봤고, 가족 행사가 있을 때 집으로 정말 많은 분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거기에서